공정거래위원회에서 그거는 받아야 되는 게 맞다. 예, 예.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그런 답을 줬어요. 그냥 중간에 수수료 떼먹는 헤이딜러만 이득을 보는 구조다.
예, 예. 딜러들은 그냥 일종의 총알받이예요.
죽기 싫으면 받으라고요. 아직 끊어. 빨리 받아. 야, 잔인하게 해줄게 아주.
받을 상황이 아니니까.
망해, 씨. 그럼 당신이 씨. 자로서 그게 할 얘기냐, 이 형님, 씨. 당신 얼굴 보면 나 죽여버릴 것 같으니까. 씨. 받으라고, 씨.
그 헤이딜러가 가져가는 수수료 절대 딜러가 내는 거 아닙니다. 고객님들이 다 지불하시는 거예요.
와, 이거 굴절이 보이는데.
아니 지금 장난한 것도 아니고 이거.
굴절이요?
아.
제가 그래서 딱 목표가 말씀드려요. 딱 700만 원 가져간다 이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K입니다. 대담하고 교활하며 가학적이고 변태적인 기업이다. 대한민국 자동차 독점 기업에 빗대어 큰 손해를 본 고객이 한마디가 모처럼 기억에 남는데요. 헤이딜러가 어느새 현대차나 카카오, 배달의 민족, 여기어때처럼 독점 기업에 다가섰습니다. 제가 독점 기업을 좋아하지 않는 이유는 명확하죠. 여러모로 일반 소비자는 물론 협력사까지 모두 다 줄 도산으로 이끌 수 있는 불공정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기 때문이죠. 이 <laughs> 헤이딜러는 매매 과정의 종료 후 딜러 후기와 평점이 존재하고 그 딜러는 평점 후기에 따라서 신뢰를 더 쌓은 다음 그 다음 고객의 선택을 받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고객을 일부러 후려치거나 사기를 치거나 억지 감가를 통해서 차를 매입하려는 행위를 일부러 시도하진 않는다는 거죠. 물론 이 같은 사실을 여러 증거와 함께 방송사에 제보했지만 방송사에서 그 어디에서도 받아주지 않았고, 이유가 뭘까라고 생각했는데 헤이딜러가 1년에 사용하는 광고 액수가 수백억 단위로 어마어마하다는 이야기까지 퍼지면서 아, 그래서 언론이 돈 먹은 꿀먹어리 마냥. 그런데 또 재미있고 흥미롭게도 똑같은 내용을 대한민국 공정위에 고발했는데, 공정위에서는 헤이딜러의 무리한 갑질을 지적하고 오늘 만나볼 9점짜리 딜러의 손을 들어줬다고 합니다. 대체 헤이딜러 얘네들은 어쩌다 이런 망나니 같은 짓거리를 하고 있는지 앞으로 다른 제보자 3명의 인터뷰도 곧 올릴 예정인데요. 혹시라도 헤이딜러가 현대차처럼 인싸케이를 고소한다면 오케이, 받아줄 테니까 고소할 시간에 갑질은 좀 멈추고 엉망이 된 프로세스 다시 개선해서 잃어가는 신뢰 되찾기를 바라겠습니다. 춥다. 빠르게 만나보시죠.
네, 형님 안녕하세요.
이거 그러면은 시간 지금 되니까 헤이딜러 관련해서 좀 뭔가 물어볼까 하는데, 지금 딜러 한 몇 년 정도 했지?
저 지금 딜러 이제 한 8년 차 정도 됐습니다.
그러면 헤이딜러를 이용하고 있어?
헤이딜러는 이제 저희 직원들 있는데 상사 직원들이 이제 이용을 좀 많이 하죠, 아무래도.
아, 그게 편하고 그렇게 좋아?
아니, 좋은 게 아니라 헤이딜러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이제 헤이딜러가 거의 이제 매입 시장 자체를 장악을 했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막 그 발로 뛰는 영업 방식으로는 이제 돈을 벌 수가 없어요.
그럼 뭐 차는 많이 가져오긴 해?
아니, 그것도 쉽진 않죠, 사실. 왜냐면 이제 헤이딜러에서 차 가져오려면, 예를 들어 뭐 아반떼 1,000만 원짜리 차를 가져오고 싶잖아요. 그럼 원래는 한 900만 원에 매입을 해야지, 뭐 세금도 내고 상품화도 하고 주차비도 내고 그러는 건데, 예를 들어서 900만 원을 견적을 넣잖아요. 그 차를 절대 못 가져와요. 왜냐면 헤이딜러가 이제 하는 방식이 이게 블라인드 공매거든요. 그 높게 금액을 쓴 사람이 고객님을 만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고객님을 만나려면 실제로 이제 내가 매입하고 싶은 금액보다 더 높게 쓰고 이제 가서 깎는 형태로 많이 변질이 돼 있어요, 지금. 그래서 오히려 정직하게 하는 친구들은 이게 가져오기가 힘들죠.
와, 그럼 엄청 망가졌네 그냥.
그쵸, 이미지도 사실 망가졌죠. 왜냐면 정직하게 매입 금액 올리는 딜러들은 이제 차를 못 가져가고, 그리고 애초에 못 가져올 금액으로 견적을 넣어야지 이제 깎아서 이제 차를 가져올 수가 있으니까 이제 뭐 당연히 딜러들이 욕을 먹을 수밖에 없죠.
아, 이게 어쩔 수 없이 이용은 하는데 어쩔 수 없이 깎아야 되는 그런 구조다.
그쵸. 그리고 이제 저같이 매입을 안 하는 사람들은 고객님들이 대차를 할 때 헤이딜러 견적을 받아오거든요. 1,000만 원짜리 차를 1,000만 원에 산다고 <laughs> 그 공매 결과만 보고 이제 너는 왜 900만 원에 사가냐. 너무 많죠, 지금은.
아, 나는 가만히 있었는데 <laughs> 갑자기 헤이딜러 이 평가의 평가 기준 금액을 들고 오는 사람들 때문에 욕먹고 있다?
그렇죠.
어떻게 보면 헤이딜러가 중간에서 딜러들 바보 만드네.
그렇죠. 이제 정직과 신뢰를 <laughs> 강조하면서 기존 시장이 조금 어지럽혀지기는 했죠, 사실. 처음에 반발이 엄청 심했는데 뭐 이제 대기업이 되어버렸으니까 거의.
지금 수수료가 엄청나다는데 한 15만 원에서 4, 50만 원까지 받는다는데 알고 있었어?
이제 고가로 갈수록 이제 더 비싸지고 그런 거죠. 15만 원짜리는 거의 매입을 안 하고요. 그거보다 더 비싼 수수료를 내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이게 결국엔 수수료 다 헤이딜러가 떼먹고 가져가고 하다 보면 중고차 상승으로 이어질 수도 있겠네?
저 헤이딜러가 이제 뭐 광고비로 이제 뭐 사실 쓴다고. <laughs>
광고 엄청 많이 하긴 하더라.
한 달에 제가 딱 그냥 어림잡아 봤을 때 몇 억에서 몇십억은 쓸 거예요, 아마.
혹시 들었던 얘기 중에 딜러 두세 명이서 담합한 다음에 입찰하는 경우도 있다는데 들어본 적 있어?
아, 그런 경우는 있기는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애들 때문에 이제 사실 시세가 굉장히 안 좋아지고 무너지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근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사실 뭐 무조건 비교죠. 이제 무조건 비교를 해볼 수밖에 없는 거고, 시간적 여유를 두고 팔아야지 제대로 차의 가치를 인정받을 수가 있어요. 너무 급하게 팔려다가는 이제 손해만 커질 수가 있습니다.
주변에서는 암암리에 이런 딜러들이나 이런 것들 구조를 다 알고 있었던 거죠?
그렇죠. 어차피 헤이딜러 그 안에 있는 직원들 딜러 출신이고 뭐 경매장 출신이고 하기 때문에 이 큰 틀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 비용이 다 포함돼서 높은 가격으로 팔리는 거죠.
다른 소비자에게 중고 가격에 팔리는데 그 가격들이 다 포함된 가격이다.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네.
결국에는 비싸게 사는 거다. 이 얘기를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저도 조금 전에 유튜브 첫 화면이 헤이딜러가 뜰 만큼 광고를 엄청 많이 하고 있다.
예. 네. 네.
그리고 접근성이 편하게 어플을 운영하고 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그거 이외에 그 중간에 가려져 있는 고충, 그거 이제 딜러가 높은 가격에 책정했다라는 건 결국엔 자기도 남겨 먹어야 되는데 가서 어떻게든 감가를 해야 되고 뭐 없던 트집도 잡아야 되고 차를 판매하는 고객과 딜러가 만나서 성사가 잘 됐다고 해도 그것을 다시 헤이딜러에 보고하는 과정에 어떤 절차상의 문제점이나 억울한 점이나 좀 시스템이 너무도 대기업 편향되어 있는, 그러니까 헤이딜러 위주로 돼 있다 보니 딜러들이 손해를 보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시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 예. 예. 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네, 네. 예. 예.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실제 한 달에 몇 건 정도가 헤이딜러에 통해서 거래가 되나요?
30대에서 50대 사이를 한 달에 거래를 했었거든요. 그 정도 되는 거죠.
7,000건 정도 된다, 월 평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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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엄청난 거네요. 지금 SK 엔카도 비슷한 걸 하고 있는데 그 정도는 안 되잖아요.
예, 엔카는 그 정도 안 되죠.
그러면 헤이딜러의 독점 시장을 유지하고 있고 어디서든 헤이딜러의 입김, 헤이딜러의 본사의 입김이 상당히 작용되겠네요.
거의 뭐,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오래지. 오래 느끼기에 굴욕감을 느끼는 거예요. 막 정상적으로 거래를 했는데 어거지를 쓰는 거죠, 저한테. 예를 들어서 스캐너상에 나온 것도 그거 그냥 지우면 되잖아요. 근데 그것도 인정을 안 하는 거죠. 무조건 그냥 부당감가라는. 그러면 예, 예.
차주와 이미 협의가 끝난 건데 부당 감가를 했다.
차가 퍼져가지고 레카로 떠갖고 왔다. 뜨는 사진을 내가 보내줄 수 있다. 그러니까 필요 없다는 거예요. 무조건 부당 감가시니까 만 원 돌려달라 그러는
결국 헤이딜러 입장에서는 판매를 하려고 하는 저 같은 소비자에게는 피해를 줄 수 없으니 너가 오히려 피해를 다 감수해라 이거잖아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리는 깨끗한 이미지, 좋은 이미지, 소비자를 위하는 첫 번째 일류 기업 이런 이미지 계속 갖고 가고 싶으니 너 앞으로 계속 우리랑 거래하고 싶어?
네.
그럼 너 토해내 이런 거잖아요.
예. 처음에는 안 그랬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어느 정도 반독점에 들어가니까 이제 뭐, 그렇죠.
갑과 을의 위치가 이제 만들어지니까 갑질 아닌 갑질이 이어지고 있는 거고.
예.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그거는 받아야 되는 게 맞다. 예, 예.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그런 답을 줬어요. 제가 듣기로도 다른 딜러들한테, 저도 3명 정도한테 꾸준히 헤이딜러에 관련된 좀 너무 갑질이 심하다.
예. 네.
그러니까 경쟁자가 없는 독주 무대가 이어지고 있다 보니 딜러만 중간에서 죽어난다.
예. 예.
그리고 무슨 300만 원짜리 떠오든 500만 원짜리 떠오든 그게 무슨 구간이 있는데 12만 원, 15만 원, 20만 원, 30만 원 이런 수수료를 또 근데 떼간다고 하면서 또 저한테 제보를 해주셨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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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헤이딜러가 무슨 돈을 그렇게 많이 떼가나요? 사실은 중개업이고 일주일에 7,000건이면 거기서 0.5%만 떼도 엄청난 부자가 될 것 같은데 그럼 최대한 어느 정도까지 헤이딜러가 가져가는 거예요?
예. 예, 예. 100만 원부터 1000만 원 이상.
네, 쭉 있는데 많게는 거의 50만 원 가까이 떼간다.
예. 불법 그런 식으로 이 인터넷 경매, 원칙은 경매장을 하려면 일정 규모의 야드가 있어야 되고 성능 점검장도 있어서 그거에서 다 inspection을 해가지고 경매에 붙이게 돼 있는데, 지금 인터넷 경매 같은 경우 그냥 땅 짚고 헤엄치기잖아요.
맞아요.
어플 하나 만들어 가지고 직원 몇 명 박아놓고서 돌리면 자동으로 돈 떨어지는 거.
배달의 민족이랑 똑같은 거예요. 중간에서 스스로 따먹는 건.
예, <clears throat> 예. 배달의 민족이든 뭐 택배든 결국 어떻게 됩니까? 계속 올라가잖아요.
오, 요새 치킨 한 마리 3만 원 막 이러고요.
예, 예.
족발 하나 시키려면 두 명에서 맥주까지 시키면 5만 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요.
돌아버리겠어요. 진짜 무서운 거예요. 가만히 있다가 어느 순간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오, 배달의 민족, 요기요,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잠식해버리니까 나는 어느 순간 3만 원 냈던 거 5만 원 내고 막 이러고 있더라고요.
예, 예, 네, 맞아요. 그러니까 예, 헤이딜러도 거의 다 왔죠.
헤이딜러도 무서워요. 그런 거 보면은.
지금은 딜러들한테 다 총대 메우고서 그냥 총알바지로 사용하지만 나중에는 딜러도 필요 없어요. 본인들이 이제 다 북치고 장구치고 하니까. 딜러는.
이미 저 같은 소비자들은 모르고 있지만 딜러들 세계에서는 헤이딜러의 악명이 높다.
예, 예, 그렇죠.
차량이 잘려가지고 접합을 한 건데 단순 판금이랑 같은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딜러를 설득하고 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설득해서 그냥 떠안아라.
아, 또 하나라.
예, 예, 그냥 떠안고 해라.
근데 너가 또 손해를 봐라.
이런 식으로 계속 압력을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럼 그런 식으로 울며 겨자 먹기 식의 지금 거래를 계속 하는 딜러들이 굉장히 많겠네요.
거의 90% 이상 된다고 보죠.
아, 불만은 많지만 독점 기업 상대로 감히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
예, 예. 감히, 예, 예, 대들지를 못하는 거죠.
아, 그럼 그게 딜러들만 죽어나가는 거고 나중에는 소비자들한테는 아무 영향 없이 그냥 좋은 건가요?
네.
그죠?
아니죠. 왜냐하면 딜러들이 일단 차량 가격을 높게 매입을 하면 낙찰가가 계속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은 거기에 헤이딜러 수수료, 출장 경비 이런 거 다 포함돼 가지고 결국엔 중고차 매매 시장에서 높은 가격에 팔리는 거예요. 그러면 중고차 시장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 거죠.
내가 나중에 다시 중고차를 사려고 할 때는 더 비싸지고 사야 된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조삼모사다.
예, 예, 조삼모사죠.
아, 그냥 중간에 수수료 떼먹는 헤이딜러만 이득을 보는 구조다.
예, 예. 딜러들은 그냥 일종의 총알받이에요. 헤이딜러만 계속 배불러주는 그런,
헤이딜러가 매출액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보니까.
뭐 제가 듣기로는 매출이 뭐 거의 조단위라고 하더라고요.
네. 사건, 사고가 터졌을 때마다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수수료 위주의 영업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는 부분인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손해를 절대 안 보는 기업이다.
네, 네, 그렇죠.
오히려 그 손해들은 그냥 다 딜러한테 떠안기는 그런 기업처럼 느낀 점이 많다.
예, 예.
다른 같이 모여있는 다른 분들 의견도 그래요?
벌써 제가 아는 딜러들한테 헤이딜러 얘기 나오면 벌써 그 사람들 입에서 쌍욕 나와요. 그렇죠.
만약에 다 사라지고 헤이딜러가 독점해버리면 너 우리 아니면 팔 데 없잖아.
예. 네, 네. 근데 지금도 그게 진행되고 있어요.
손해보고 우리한테
고객분들한테 얘기 들어보면 터무니없는 가격을 제시하고 간다 이거예요.
아, 이거 굴절이 보이는데 보시면 안에 엔진 쪽에 이제 오일이 묻어 있는데 50만 원이 들어가요.
굴절이요?
그거 알고 계세요? 제가 그래서 딱 오픈하고 말씀드리고 딱 700만 원 가져간다 이 말이에요. 사실 700만 원에 맞춰서 가져오라고 하셨어요.
네? 맞춰오라고 했다고요?
아, 네.
그랜드 체로키를 하나 샀는데 그래서 왔는데 500만 원 얘기하더래요. 제가 950만 원 드렸어요. 기업들이 시장을 독점하면 이거는 완전히 차주분들한테 다 덤탱이 씌우는 거죠.
피해를 고스란히 볼 수밖에 없네요.
예, 예.
뭐 딱히 팔 데도 없고 대기업밖에 생존하지 않는데 이 대기업이 나한테 500밖에 안 준대.
지금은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그럼 팔 수밖에 없죠.
빼도 박도 못 하는 거예요.
다른 데 팔 곳이 없으니까.
예, 예.
다 이미 다 죽여놨으니까.
그렇죠. 예.
대단한 기업인데요? 큰 그림 그리고 있네.
결국에는 개인들이 다 떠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어느 정도 넘어가 버리면 그건 통제 불능이에요.
좀 헤이딜러가 어떻게 구조가 바뀌어야 될까요, 그럼?
차주한테는 얘기 안 하고 딜러한테만 다 떠넘기고 이렇게 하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고객님이 만족을 하고 거래가 성사가 완료가 된 상태에서 개입을 해가지고 자기네 판단으로, 아 그러면 헤이딜러에서 와서 차를 직접 점검을 하든가.
도둑놈 강도라는 생각이 깊어지는 수밖에 없는 게 수수료를 최대 뭐 45만 원, 50만 원 가까이 떼간다고 하니까 소비자들은 아, 나는 받을 만큼 받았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라 중간에서 피 빨아먹는 업체는 헤이딜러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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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기업하고 싸우려면 개인으로는 싸우기 힘들고 어차피 뭉쳐야지 이게 대응이 되는 거기 때문에 좀 많은 동참을 부탁드리고, 진짜 이렇게 계속 가면은 저희 소상공인들은 다 죽습니다. 그 헤이딜러가 가져가는 수수료 절대 딜러가 내는 거 아닙니다. 고객님들이 다 지불하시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중고차 시세가 올라가는 거고 물가가 올라가는 겁니다. 형평성 있게 합리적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다고 저는 판단을 해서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늘 뭐 좀 어려운 자리인데 사실 또 이렇게 말씀해줘가지고 헤이딜러를 굉장히 좋게만 보고 뒷이야기 모르시는 분들한테는 또 다른 의미가 있는 영상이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예.
감사합니다, 자리.
아이, 감사합니다.
네.
손들어, 손들어.
그냥 인터넷 신청하려고 검색하고 있었는데요.
그냥 아무데나 신청하면 되지 뭘 검색해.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닌데요? 인터넷 신청하면 47만 원, 정수기 신청하면 30만 원, 해가지고 77만 원인데요?
그거 어딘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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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인터넷 가입부터 정수기 렌탈, 알뜰폰 모두 아정당.
Oh, wait, what's your name again? Wayne?